형, 나는 꿈이 없는데. 페페님 안녕하세요. 먼저 꿈을 찾으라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꿈을 찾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꿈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찾으려고 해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찾으려고 해. 내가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아, 이거 가면 쓰고 얘기할게요, 이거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나만의 시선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진짜 중요해요. 나만의 색을 갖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러려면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가장 먼저 알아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도 그랬고, 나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꿈이 없는데 어떻게 하지? 왜 난 잘하는 게 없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일까? 라고 생각해봤을 때 인스타에서 음식 사진 보고 메뉴판 보고 먹방 보고 그 사람들이 말하는 이야기를 아무리 듣고 본다고 해도 절대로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을 찾을 수 없거든요. 시간을 들이고 노력을 해서 그 음식점에 가서 거기에 있는 음식들을 다 먹어봐야 내 입맛이 어떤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 펼쳐져 있는 경험들을 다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누구한테는 맛있다고 했는데 나는 맛이 없네? 이거는 누구한테는 맛없다고 했는데 나는 맛있네? 이렇게 맛없는 음식을 찾아야 내가 어떤 입맛인지 알 수 있거든요. 세상을 살다 보면은 진짜 최선을 다하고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도 안 되는 일이 항상 있어요. 근데 진짜 실패하더라도 절대로 좌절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됐네? 그러면 나랑은 잘 안 맞는가 보다. 이번엔 다른 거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실패한 경험이 없으면 좋아하는 것을 절대 찾을 수 없거든요. 실패하고 경험하는 것이 좋아하고 하고 싶은 것을 찾는 최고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 펼쳐져 있는 경험들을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경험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진짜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진짜 원하는 입맛을 찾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